주님 오신다. 회개하고 복음을 믿어라. 주님 오신다. 하느님의 어린 양. 주님 오신다. 회개하고 복음을 믿어라. 주님 오신다. 하느님의 어린 양. 죄 씻는 부끄러운 나의 손 바라보시며 기꺼이 내게 맡기신 주의 몸 비로소 마땅히 모든 괴로움을 이루리라 말씀하시네. 하늘의 문이 열린다. 하늘의 문이 열린다. 이는 내가 사랑하는 아들, 내 맘에 드는 아들이다. 주님 오신다. 회개하고 복음을 믿어라. 주님 오신다. 하느님의 어린 양. 죄 씻는 부끄러운 나의 손 바라보시며 기꺼이 내게 맡기신 주의 몸 비로소 마땅히 모든 괴로움을 이루리라 말씀하시네.
하늘의 문이 열린다. 하늘의 문이 열린다. 이는 내가 사랑하는 아들, 내 맘에 드는 아들이라. 하늘의 문이 열린다. 하늘의 문이 열린다. 이는 내가 사랑하는 아들, 내 맘에 드는 아들이라. 내 맘에 드는 아들이라.
오늘 이렇게 성모님의 밤 찬양의 미사를 함께 봉헌하고 또 우리가 예수님의 성체를 받아보셨습니다. 주님 오신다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십시오. 여러분들의 삶에 그 성체가 큰 힘이 되어서 여러분의 삶을 지탱할 수 있도록 기도하는 마음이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오늘 이렇게 미사를 봉헌하면서 이제 영성체를 받아보신 그 기쁨과 더불어서 특송까지는 아니고요. 한 곡을 그냥 저희가 준비를 해본 곡이 있는데 이번 곡은 성가는 아닙니다. 성가는 아니고 유행가였는데 <laughs> 근데 이제 저희가 예전에는 공연을 할 때에는 콘서트 같은 거 하고 이럴 때는 반짝이 의상도 입어보고 춤도 춰보고 했는데 제의를 입었으니까 또 그렇게까지는 할 수도 없더라고요. 그래서 우리들이 알고 있는 예전에 흘러간 곡 중에 옛날에는 그렇게 가사를 잘 써요, 그죠? 요즘 곡들은 잘 몰라서 그러는 게 아니고 예전 곡들은 참 가사가 그렇게 좋은 노래가 많은데 저희가 최근에 이미 저쪽에 남동지구에서 신부님들께서 부반장 신년 할애 미사 때 한번 불렀다가 소위 말하는 조회수 폭발이 돼가지고 <laughs> 크게 한번 유행을 탔다던 노래기도 한데요. 바람의 노래라는 곡이 네, 있는데 그 곡의 가사가 제법 묵상할 만해요. 그래서 우리가 그 곡의 가사를 주님을 찾는 노래는 아니었지만 또 주님을 찾으면서 부르면 성가까지는 아니어도 성가 흉내는 낼 수 있는 곡이 아닐까 싶은 마음이 들어서 저희 신부들이 성가 아닌 곡을 유일하게 한 곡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바람의 노래라는 곡을 다른 어떤 곳에서 예쁘게 편곡을 해놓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불러드릴 텐데 성체를 받아보신 기쁜 마음에 또 기쁨이 더해지기를 바라면서 특송으로 바람의 노래 한번 찬양? 네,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살면서 듣게 될까 언젠가는 바람의 노래를. 세월 가면 그때는 알게 될까 꽃이 지는 이유는. 나를 떠난 사람들과 만나게 될 또 다른 사람들, 스쳐가는 인연과 그리움은 어느 곳으로 가는가. 나의 작은 지혜로는 알 수가 없네. 내가 아는 건 사랑하는 사랑 것뿐이야. 보다 많은 실패와 고뇌의 시간이 비켜갈 수 없다는 걸 우린 깨닫네. 인생의 작은 해답이 사랑이라면 나는 이 세상 모든 것들 사랑하겠네.
나의 작은 멜로디 알 수가 없네. 내가 아는 건 사랑은 방법뿐이야. 보다 많은 실패와 고뇌의 시간이 인정할 수 없다는 걸 우린 깨달았네. 이제 그 해답이 사랑이라면 나는 이 세상 모든 것들 사랑하겠네. 보다 많은 실패와 고뇌의 시간이 인정할 수 없다는 걸 우린 깨달았네. 이제 그 해답이 사랑이라면 나는 이 세상 모든 것들 사랑하겠네. 나는 이 세상 모든 것들 사랑하겠네.
미사 시간 교육이 잘 돼 있는 분들께서 이렇게 운양동성당에 계셔서 이렇게 또 잠깐 미사인지 깜빡하시고 앵콜을 이렇게 불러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한 마음이고요. 물론 앵콜 받은 만큼 또 파견 성가도 있고 하니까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사실은 저희 위로 신부들이 미사를 함께 했지만 우리가 이곳 주임 신부님께서 저희를 초대해 주셔서 저희가 이렇게 소중한 운양동성당 신자분들을 만날 수 있게 된 거잖아요. 그래서 함께 미사를 봉헌하면서 해설자, 독서자, 안내자 다 해주셨는데 그래도 신부님께서 또 한 말씀 해주시면 저희 위로 신부들도 그렇고 오늘 전체적인 이야기들 중에 좀 신자분들께 해주시고 싶은 말씀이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잘생기고 멋진 우리 운양동성당 주임 신부님.
저는 아무것도 안 했는데요. 저희가 이 아름다운 시간을, 이 좋은 시간을, 행복한 시간을, 감사한 시간을 보내기 위해선 우리만 행복하면 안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다른 분들께 좀 피해를 주면 안 될 것 같아요. 앵콜까지 부르시려고 하시는 거 보니까 시간이 길어질 것 같아서 미리 말씀드립니다. 1949 4772 2464 6447 6279 차량 잠시만 이동해 주시면 형제님 한 분이 10시에 이동해 주시겠다라고 했는데 저희가 이게 10시가 넘어갈까 봐 한 번만 더 1949 4772 2464 6447 6279 차량은 한 번만 잠깐 옮겨주시면 지금 밖에서 차주 한 분이 10시 넘어서까지 안 기다리셔도 될 것 같아요. 한 번만 이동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좋은 이야기가 아니라 <laughs> 착각하네요. 너무 좋으시죠? 행복하시죠? 감사하시죠? 네, 누구 때문에 그렇죠? 우리가 이 자리에 있다는 건 다 예수님 때문인 거고, 그리고 오늘 특별히 또 성모 성월 맞아서 성모님, 그렇죠? 네, 우리 본당의 주보이신 바다의 별 성모님, 인천교구의 주보이시면서 우리 운양동 성당의 주보이신 바다의 별 성모님, 그래서 이 아름다운 시간을 기획할 수 있고 준비할 수 있게 된 것도 다 어찌 보면 성모님, 그렇죠? 성모님께 기도하면 우리 기도가 자연스럽게 예수님께 전달되는 것. 제가 그렇게 마음을 가졌더니 이 9분의 신부님을 이 귀중한 시간에 모실 수 있었던 것, 그렇죠? 오늘 이 행복한 시간을 만들 수 있었던 건 다 어쩌면 성모님이 어떤 우리를 이렇게 배려해 주시고 하신 마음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늘 때때로 이 5월만이 아니라 또 10월 묵주기도의 성월만이 아니라 성모님께 계속 기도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고, 그리고 오늘 들은 성가들 너무나 좋지 않으세요? 그렇죠? 우리가 가요만 듣지 말고 좀 전에 <laughs> 뭐예요? 바람의 기억만 생각하지 마시고 우리 신부님들 노래 좋으니까, 그러니까 운전하시거나 아니면 집에서 음식 만드시거나 청소하시거나 뭐 하실 때 우리 유행 신부님들 노래 자주자주 접하시고 아름다운 생활성가도 많이 들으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야 우리가 이렇게 좋은 시간대 같이 함께 따라 부를 수가 있고 같이 환호하면서 같이 노래 부를 수 있으니까 신부님들 노래 아껴주시고, 또 언제든지 신부님 어디서 또 미사 봉헌하신다고 하신다고 그러면 쫓아가세요. <laughs> 팬들 제가 다 만들어드렸습니다. 다시 한번 성모님께 감사드리고, 또 우리 신앙의 믿음의 대상이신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께 감사드리고, 오늘 우리 운양동을 방문해 주시고 안수해 주시고 아름다운 성가 들려주시는 9분의 신부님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저희 위로 사제 중창단이 이렇게 이제 사제들로만 구성이 되어 있지만 이렇게 찬양 미사나 공연을 하게 되면 라이브로 연주를 들려주시는 팀이 이렇게 함께 하세요. 그래서 저쪽에 여러분들 보시기에 왼쪽 편 앞쪽에는 문화공동체 아모스라는 이름으로 저희 사제 중창단 위로와 함께 다녀주고 계시는 밴드가 있습니다. 밴드 우리 피아노의 우리 스텔라 자매님, 드럼의 문지원 베로니카 자매님, 베이스 기타의 장영환 세계자 요한 형제님, 네, 그리고 기타의 김인기 프란치스코 형제님, 이렇게 함께 와서 해주셨습니다. 저희 신부들이야 보통 인천에서 살고 있지만 저 밴드는요, 한 분은 수원, 한 분은 인천, 한 분은 천안, 한 분은 문경에서 왔습니다. <laughs> 그래서 감사드리고 이렇게 격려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제 저희가 다 함께 신부님들과 강복을 드리면서 미사를 마치고요. 마침 성가를 부르고 나면 아까 연습하셨던 그 구호를 크게 외쳐주시면 또 모르죠. 뭔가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네, 그러면 기쁜 마음으로 미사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시다. 주님, 이 파스카 성사로 힘을 얻고 비우니 저희가 성자를 낳으신 어머니를 공경하고 기리며 죽어 없어질 이 몸으로 예수님의 영원한 생명을 드러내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주님들과 함께 강복드리겠습니다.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모인 모든 이에게 강복하소서. 주님을 찬미합시다.
주님.
있으니 늘 즐거운 우리가 될 수는 없을까. 당신 말씀 들으며 늘 삶을 바라보미 행복하게. 홀로 성당에 앉아 성체 앞에 기도합니다. 내 생명의 빵이 되어오시는 당신께 두 손 모아 당신만을 찾고 있진 못할지라도 침묵 속에만 계시는 분이라도
날마다 당신께 기도하며 나의 삶을 이끌어 주시니
힘을 내라 두려워 말아라 용기를 내어라 사랑한다 기억하라 언제나 너와 함께한다. 당신만을 찾고 있지 못할지라도 침묵 속에만 계시는 분이라도 날마다 당신께 기도하며 나의 삶을 이끌어 주시니 힘을 내라 두려워 말아라 용기를 내어라 사랑한다 기억하라 언제나 너와 함께한다. 힘을 내라 두려워 마라. 용기를 내어라. 사랑한다 기억하라. 언제나 너와 함께한다. 언제나 너와 함께.
교육된 대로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미처 준비하지 못했으나 저희가 앵콜곡이 이미 그 용지에 써 있었다고도 하고요. 어쨌든 그렇습니다. 사실은 저희 주임 신부님께서도 한 목소리 한 노래 하시는 분인데 알고 계시죠? 그래서 오늘 저희만 계속 노래를 불렀는데 노래 부르면서 좀 마음 저기 눈길이 계속 갔습니다. 우리 신부님 얼마나 지금 입이 근질근질 하신데, 그리고 이 노래들을 다 알고 계시는데 행여 혹시 그럴까봐 또 안 오시고 그냥 거기서 들어주셨는데, 그래도 마지막에 우리가 주임 신부님 목소리 한번 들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미리 약속되지 않았다고 말하면서 우리 신부님께서 목소리를 우리 다 알고 있는 곡을 부를 건데요. 그 유명한 노래 내 발을 씻기신 예수라는 곡에 우리 유영국 신부님의 목소리와 함께 이 곡을 정말 오늘 찬양의 마지막으로 함께 찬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쁜 마음으로 들어주시고 저희 모든 신자분들의 영육간의 건강을 기원하면서 이 노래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스도 나의 구세주 참된 삶을 보여주셨네. 가시밭길 걸어갔던 생에 그분은 나를 위해 십자가를 지셨네. 아픈 그분은 나의 발을 씻으셨다네. 내 영혼이 잊지 못할 사랑, 그곳은 바로 내가 해야 할 소명.
주여 나를 보내주소서. 당신이 아파하는 곳으로 주여 나를 보내주소서. 당신 손길 필요한 곳에 먼 날 당신 앞에 나설 때 나를 알아주소서.
주님 아픈 그분이 나의 발을 씻으셨다네. 내 영혼이 잊지 못할 사랑, 그곳은 바로 내가 해야 할 소명. 주여 나를 보내주소서. 당신이 아파하는 곳으로 주여 나를 보내주소서. 당신 손길 필요한 곳에 먼 날 당신 앞에 나설 때 나를 알아주소서. 먼 날 당신 앞에 나설 때 나를 알아주소서.
성모 성사 감사합니다. 성사.
네, 신부님들 퇴장 가시면 되겠고요. 네, 더 이상의 앵콜곡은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laughs> 제가 말아먹은 건 아닌지 모르겠지만 <laughs> 8시부터 지금 거의 2시간 조금 안 되게 1시간 50분 미사가 있었고요. 먼 길 오신 우리 다른 본당에서 오신 신자분들도 계신데 집에 가시는 길 제발 넘어지지 마시고 안전하게 운전도 조심하시고 너무 up돼서 과속 운전하시면 안 됩니다. 조심히 돌아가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형제님들 중에서 조금 도와주실 수 있는 분들은 다리베스라든가 이런 것도 조금만 도와주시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안녕히 들어가십시오.
아까 신부님께서 말씀하신 찬양.